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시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스하 여러분들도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도 에스하라고 오프닝을 찍었고요. 오늘은요 초록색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촬영하는 줄 알고
Wow, we can choose shapes.
전 이렇게 생각했어요. 촬영하는데 인사 오프닝을 안 했네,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촬영이 아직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진짜 촬영.
Drag the stick to make your cotton candy.
이번엔 동그리로 동글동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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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왠지 펜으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Great job!
왠지 펜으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Creation time! You can decorate in your own style. Sugar sprinkles are needed.
어, 핑크! 어, 핑크 좋아, 핑크. 이렇게 막 이렇게 핑크 뿌려주고, 여기 이렇게 달콤, 달콤 바삭, 달콤 바삭? <laughs> 일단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제 광고 반응이 없네요. 끝이 없니? 얘들아 뭐니? 뭐야, 하트? 아니네! 하트로 돼 있어서 하트인 줄 알았네. 어? 이거 다시 돌아왔다!
Tons of toppings to choose from.
여러분들 이제부터 에이에스엠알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먹방 에이에스엠알 갑니다, 여러분. 기대할 준비 되세요.
Nice design. Tap to enjoy it.
오잉?
Yummy.
오잉? 여기 무슨 음식 있니? 버그인가? 에이, 버그겠지.
Yummy. Tasty. Yummy. Yummy. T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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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Tasty.
그만 말해, 제발.
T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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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여기서 끝내도록 하자.